안녕하세요. 저는 더 무브라는 독립예술단체의 예술감독을 맡고 있는 춤추는 여자 윤성은입니다. 아, 저는 음, 춤의 예술성과 대중성의 접점을 찾아서 춤의 확산과 대중의 목표로 하는 커뮤니티와 즉흥 춤 작업을 합니다. 어, 제 작품의 대표적인 빨간 우산은 우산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전문 무용수와 일반인들이 소통하고 나누면서 축제 현장에서 어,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춤을 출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이 커뮤니티 자체가 여러분과 함께 연대하고 공유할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이 되는 걸 제가 느낍니다. 어, 결국 춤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우리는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살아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다양한 타 장르를 만날 기회가 사실은 실질적으로 별로 없었는데 이번 기회에 그 저 프로그램을 가지고 그 작가님들과 몸을 통해서 공유하고 또 제가 모르는 타 장르도 공부하고 이런 만남의 기회를 갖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. 디톡스 힐링 셀프 마사지는 작가님들이 저하고 일대일로 맞춤형의 어, 수업인데요. 작가님들이 저, 저한테 오셔서 몸의 밸런스나 몸의 막힌 부분, 림프관, 그 다음에 몸에서 통증을 유발하는 부분이 어디인지, 거북목인지, 척추측만, 오십견, 내지는 그 무릎이나 내 몸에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를 같이 찾아서 마사지 볼과 케어링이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스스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안내해 드리고 그것을 계속 익숙해질 때까지 옆에서 도와줍니다. 이 단계가 지나고 나면 아, 몸에서 이 통증이 없었을 때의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을 거고, 그러고 나면은 아, 이 몸이라는 것이 기본적인 순환의 문제구나 라고 인지하실 겁니다. 몸에 대한 생각과 또 춤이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작가님들이 바라보길 바랍니다.